은행 어떻게 털어요?
은행을 털어요? 그거를 경찰한테 물으면 이 양반아.
아이씨, 우리 같이 할래요? 그러면 우리 넷이서 하자고.
그래.
이거 성공만 하면.
오케이, 가자.
그러자.
Move move move.
아, 가볼까?
어? 뭐야 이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렀어?
오케이, 내가 갔다 올게. 거기 지키고 있어. 자, 여기가 라스트. 앞에 바리케이트 설치 중. 정문 차로 막는 중. 돈가방을 전달하세요. 자, 일단 다 털었어. 일단 이 층으로 가자. 자, 일단 지금 돈가방 다섯 개 얻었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 지금 상황 전해줄게요. 자, 경찰 지금 정문 차로 막았고 경찰 다수 도착했고 바리케이트로 지금 입구 막고 있대.
어, 이거 옆 사이드 문이 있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사이드 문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일단은 지금 우리가 먼저 나가기보다 경찰이 먼저 들어와야 돼. 그게 유리해.
음, 근데 근데 저쪽도 우리랑 똑같은 생각하고 있을 거야.
사이드 문을 먼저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사이드 문이 여기야. 여긴데 나가는 순간 답이 없을 수도 있어. 아니, 야, 이건 어때? 그러면은 우리가 사이드 문으로 나가기 전에 후라 형한테 뒤에서 쏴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정신이 팔려서 후라 형한테 정신이 팔렸을 때 우리가 그때 나가서 조지는 거지. 일단 기다려봐. 에이유한테 전화할게.
여보세요.
우리가 사이드문, 사이드문은 어때?
사이드문 쪽에도 있긴 해. 진입했어, 진입했어.
진입했다고? 어디로? 진입했다, 진입했다. 온다. 위에 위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여기 사이드문 앞쪽 앞쪽 오는 거 조심.
정문으로 들어가서 정문으로.
형, 형도 쏴줘 밖에서. 경찰 그 사이드문 쪽에.
쏘고 있어. 죽인 게 나야, 죽인 게 나야.
오케이. 야, 가자. 사이드문 나가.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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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 가 가.
저희 구급대원이 살린다.
Help me! 구급대원 help me!
저 협박 받았어요.
살리기부터 해야 되는데.
살렸어, 살렸어.
어, 살렸다, 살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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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차,
가자, 가자, 가자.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자,
차, 차, 차.
타, 타.
차, 차에 타세요.
타, 타, 타.
구급대원 차에 타.
나, 나, 나 타라고? 나 왜?
빨리 타 빨리 타.
타, 타, 빨리 타.
야, 뒤에 온다. 뒤에 뒤에 바나나 뒤에.
밟아, 밟아. 모르겠고 밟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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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들아 미안해.
나, 나 왜, 나 왜 타래? 타, 나,
아이씨, 아이씨도 돈 줄 테니까 우리부터 이제 안 돼요.
예? <laughs>
아, 바나니 살려야 되지 않을까?
닥쳐.
안 패요, 안 패요.
형, 형 일단 일단 쟤 나한테 있어.
돈다발 누구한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오케이, 오케이.
레스터에서 만나. 아, 레스터 말고 횟집 횟집 횟집.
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안 돼, 우리 아들.
버려, 괜찮아.
아, 아들이 뒤졌어요,
나중에
밟아. 우리 북부로 뛰어, 북부로 뛰어.
보급에서.
괜찮아. 돈 주고 꺼내오면 돼. 바나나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못나나 비가.
못나네.
아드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구급대원이 없어서 리셋 당하겠네요.
아, 그럼 상관없지.
그럼 상관없지.
아, 그러면은 뭐 개꿀이지. 어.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가.
후라형 들어와. 일단 요거 이거 팔라면 어디로 가야 돼?
레스터로 가야 돼. 그게 문제야.
그 L, L 적혀 있는 데 있죠 거기.
야 그럼 레스터 그냥 바로 달릴까?
어.
근데 문제는 그게 지금 내가 어 잠깐만 다 죽어있지.
그래.
어 그래 지금 가야 돼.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어 나 죽고 싶지 않아.
한 명 안쪽에 있어. 아 저기 있다.
어,
밖에 나왔다.
괜찮아. 이겨 이길 수 있어.
잡아, 잡아,
오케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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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길 수 있어.
저 짜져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쫄지마 쫄지마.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여기 안쪽 안쪽 안쪽에.
어.
후라형 쪽 위에 가 있어. 고속도로 위에.
샷건 먼저 진입할게.
오케이 샷건 먼저 가고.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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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짜 그 다음 바로 가. 알짜 그 다음 바로 가. 올라가 올라가.
Prefire.
뒤에. 아!
지금 파, 다 팔았어요? 다 팔았으면 뺏기는 게 좋아.
다 팔았고.
아 나, 나가는 게 우선이야. 일단 살리고
일단은 후라 형이 바깥쪽 확보해 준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바깥 확보.
아. 형 가자 형 가자. <laughs> 어 뭐야? 아 미 이럴 때 이럴 때 튀기냐!
공지사항을 이용해주세요.
오 걸렸어! 오 걸렸다!
야 솔직히 나 삼천 더 챙겨줘라.
지금 일단 우리가 <laughs> 형 원래 다섯 명에서 여섯 명으로 늘었어. 바나나 전화 바나니? 어 바나나.
네, 지금 경찰서에서 아무도 없어서 몰래 전화드리는 건데요. 탈옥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어? 뭘 따져 탈옥해.
오케이.
바나니 <laughs> 경찰서에 아무도 없다고 탈옥하냐고 마냐고 하길래 탈옥하라 했어.
대단하다 진짜. 아.
안으로 쫙 들어가 버려 그냥.
가고 있지.
됐어. 다들 하이파이 한 번에 하이파이브 해. 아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 착. 아.
아.
아무튼 오억을 얻었으니까 일단 에이우라 씨가 우리 그 무기 지원부터 시작해서 방탄복에다가 뭐 저번에 말했던 일억 사천이죠 원래.
예.
천 플러스에서 일억 오천 일단 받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송금하기. 어, 에이우라.
어, 잘 왔어.
자 왔고.
그러면 난 해산할게요 바로.
어, 해산하고 바로 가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루이텐도한테도 좀 줘야 돼. 육천 주자. 도백이 얘가 얘도 참 한 게 많아.
야 맞아, 한 개 좀 많지.
원래 하려고 생각 없었는데 하게 된 거니까 얘네 사천.
더러운 돈이긴 하지만 히어로 협회에 잘 쓰겠습니다.
<laughs>
일단 바나나부터 줘야겠다. 아 육천. 어, 알짜 알짜 팔천.
그럼 호야는?
나 일억 천. 여보 어차피 우리 둘이야. 우리 둘이 돈이야.
<laughs> 아 그지?
어, 상관없어. 그리고 어차피 아들한테도 돈 줬기 때문에.
아 우리 셋은 다 같은 돈이네.
어 상관없어.
어, 어. 아 집이나 한 채 사야겠다.
<laughs> 아 술맛 좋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버지.
아, 아유 우리 아들.
아유, 우리 아들.
아버지, 그 처음에 약속했던 돈이랑 다르잖아요.
어. 루이텐한테 돈 주고 우리 후라 사장이 그 고생을 많이 하고
아유, 여보, 좀만 마시랬지.
후라 사장한테 돈을 좀 많이 줬어.
아유.
후라 사장은 받을 만해.
하여튼간 한탕 했다고 하면 술을 이렇게 마셔가지고 그냥, 어?
돈 모아서 집을 한 채 삽시다.
그래, 집을 사야 돼, 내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럼 집이 얼마요?
좀 모르죠.
집을 거기를 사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부잣집 사는 동네 저 있잖아, 저쪽에.
아, 그 골목길 엄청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저기 우리 뭐 집 좀 알아볼까?
음, 집 좀 괜찮은 데 있으면 보자. 어.
여긴 이억.
여기 이억 오천인데?
여기 집은 얼마일까? 여기 이억 오천. 아, 개 비싸네 이거.
어. 아니, 뭐 다 이억 오천이야.
아, 이거 구해줘 홈즈한테 이거 문의해가지고 집 구해달라 해야겠네 이거.
근데 <laughs>
조금 구린 동네 가볼까?
다 이억 오천인가 봐.
저기 시청 근처로 가보자.
그래, 그래. 시청 더 비싸지 않을까?
여기가 부자 동네라 위에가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여기도 이억 오천이야.
집이 싼 데가 없어. 미친 것 같아.
보통 이런 거 보면은 좀 괜찮은 데 있는데? 아,
일단 우리가 제일 지금 싼 데가 <laughs> 이억짜리네.
이억이 어디였지?
이억이 아마 여기 세 개 뭉쳐있는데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지?
이억짜리도 못 사 우리.
이억이 없다고?
일억 구천밖에 없어.
아니, 신혼집 왜 이렇게 비싸?
단독주택이야.
아, 그래?
얼마야 이거? 쌍!
얼마야? 아씨.
방문이나 해보자. 오, 집은 좋네.
왜, 왜, 왜? 오!
여기 거, 그 아까 이억짜리 한번 볼까?
예산이 지금 이억도 없어요.
일단 반환 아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천만 원만 달라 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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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만 원 달라 해.
기다려봐.
예, 예 아버지.
아들아, 그 아, 아빠가 집 살라고 하는데 천만 원이 부족하네?
예. 저 지금 이거 녹음되고 있는 거예요. 박 서장이 전화 전화 빌려줬어요.
아유, 뭐 그게 왜 내가 모은 돈으로 한다는데.
천만 원이요? 근데 지금 지금 저 여기 창살 안에 있어서.
어, 어, 돈 좀 빨리 보내. 아들 이거 계약하기 바로 직전이야.
아, 자,
빨리.
아, 알겠어요.
아들만 믿을게. 어, 준대. 여기 왼쪽 왼쪽. 오, gta five 온라인에서 많이 본 이런 집. 여기가 이억이네.
더 좋은 거 같냐, 그 집보다 아까?
아까 그 집보다 더 좋아. 그리고 그 아들이 감옥에 있는 건 알겠고 천만 원만 보내라고 했더니 천만 원 보내줬네.
어. 아, 그러면은 딱 됐네, 돈.
어, 그럼 됐어. 일단 이억 있으니까 여기 여기 그, 그 베벌리 힐스, 베벌리 힐스 여기 베벌리 힐스 저기가 이제 부자 땅이요.
뭐? 베벌리?
부자 땅.
근데 여기가 살 수가 있나, 돈, 이걸?
그러니까 보는 거지. 구경은 돈 안 들잖아.
어.
와, 여기 삼억이야. 미 삼억.
뭐라고? 삼, 그래, 구경이나 해.
방문이나 해보자. 아,
아, 이거 한 번 더 털어야겠다.
와, 이 집 개쩐다.
와, 진짜 쩐다, 근데.
와, 와, 와.
와.
와, 겁나 좋은데? 아, 근데 이런 집 정도는 살아줘야 되지 않겠어, 여보?
사먹이 없어. 우리 이억도 방금. 와,
와우.
여기 안방이네. 우와, 화장실 개 넓어. 미.
우와.
아무튼 여기는 어차피 우린 못 사.
음, 어차피 못 사.
지금 다 둘러보지 않았어 집?
집 다 본 거 같은데? 이제 없어, 더 이상 볼 때도.
어, 이억짜리밖에 없.
아니면 그 에이후라 양반한테 빌려볼까?
아유, 됐어.
야, 오천만 원 근데 또 그만 모으잖아.
금방 모으긴 개뿔. 어?
한 번 더 털면.
한 번 더 털면 우리 끝나 인생.
아무래도 그렇겠지?
어, 이억짜리도 나쁘진 않았어.
그래, 다시 가보자고, 그니까. 이왕이면은 대출 안 끼고 사는 게.
그지? 대출 안 끼고 사는 오천만 원 다 빚이요.
여기 전망이 왜 이렇게 구지냐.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그런 거 따지면 우리 집 못 사. 일단 기다려봐. 내가 루이텐한 전화해봐가지고 이억짜리 집 어디 있냐 물어보자.
어, 그게 빠르겠다.
어, 그 이거 여기 집이 이억짜리가 어디 있나?
어, 이억짜리?
어,
한번 좀 알아볼게. 잠깐만. 미질 플라자 쪽이랑 리차드 쪽이 좀 있는데, 그 영화 촬영지 근처에 있는 거 있잖아.
영화 촬영지가.
거기 있는 것들이 하나 빼고 다 이억이요.
어.